안녕하세요. 유비클린 싸이클론 집진기 JUC 천 A 사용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전원을 연결하고 에어를 연결해 주세요. 다음은 이렇게 샌다기를 다 가지고 계실 거예요. 그러면은 첨부되어 있는 샌다기 호스를 연결해 주세요. 어, 요거는 왼나사입니다. 연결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옆에 집진 호스에서 있는 에어 호스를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요 호스 뒤에 이렇게 그냥 꽂으시면 됩니다. 길이 맞춰서. 그러고 여기 보시면은 자동 모드가 있고 수동 모드가 있습니다. 수동 모드는 계속 빨아들이는 거고, 자동 모드는 기계하고 연동돼 가지고 켜지고 켜지고 꺼지고 이렇게 사용은 이게 답니다. 혹시 에어 샌다기를 쓰시지 않으시고 전기 샌다기를 쓰실 때는 전선을 요 옆에 콘센트에다 꽂아 주시면은 자동으로 전기 샌다기가 돌면은 기계가 작동하고 빼면은 꺼지고, 네. 뭐 진공 청소기나 다른 용도로 쓰실 경우에는 이걸 수동 모드로 두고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얘는 패드가 그래도 분산될 경우에는 바닥에 패드 있습니다. 이거 샌다기 회사나 사포 회사면은 패드가 흡입형으로 되어 있는 패드가 있습니다. 이 패드를 교체하셔야 됩니다. 분산되고 안 빨아들이면은, 기계는 여기서 빨아들이는 힘만 좋으면은 기계는 완벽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 또 dimmer가 있습니다. 수동에서 보시면은 dimmer, 네, 흡입력이 약하고 세지고 약하고 세지고, 네, 이렇게 적당한 흡입력으로 돌리시면 되고 한 칠십 퍼센트나 팔십 퍼센트 정도에 두고 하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에어 purging 기능이 있습니다. 이거는 수시로 눌러주셔야 된다. 기계가 작동하지 않으실 때. 이 기능은 뭐냐면은 필터 청소 기능입니다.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그래서 사용은 첫 번째 들어온 먼지가 일 차 통입니다. 일 차 통을 비우, 자주 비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필터 있고, 그 다음에 사이클론에 의해서 이 차 필터가 있습니다. 통. 그 다음에 삼 차 필터. 수시로 에어 purging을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세 개의 슬랍을 비워주시면은 기계 관리는 끝입니다.
이렇게 뭐 많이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혹 종종 옆에 필터가 있습니다. 필터. 필터는 뒷면에서 이렇게 빼게 돼 있으니까 빼셔가지고 에어로 불어서 다시 끼워주시고, 이 필터가 막히거나 양쪽 필터가 막히면은 모타가 망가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모타는 수명이 아무리 좋아도 오백 시간 정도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모타는 종종 교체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혹시 뭐 고장이 나서 교체하거나 아니면은 수명이 다 돼서 교체하실 경우에는 요거는 이렇게 여기다 꽂아주시면 됩니다. 필요에 따라서 모타 교체는 상판 볼트 위에 볼트를 딱 하시면은 상판이 이렇게 떼어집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안쪽에 보면은 또 상판이 또 있습니다. 안에 보드가 있고, 요거를 빼시고 요렇게 하면은 상판이 분리되게 되어 있습니다. 상판 분리하시고 난 뒤에 여기 볼트 풀으시면은 모타를 통째로 교체가 가능합니다. 고장 날 수 있는 포인트 자체는 두 개 외에는 고장 포인트가 없습니다. 혹시 뭐 피씨비가 고장 났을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피씨비를 교체하시면 되고, 다 내장이 다 보이니까 내부가 이렇게 하시면은 에이에스도 마무리가 됩니다. 진공 게이지는 어, 필터가 이 차 필터가 막히게 되면은 진공 게이지가 점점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 흡입력이 현격히 줄어들면은 그때 사용하시면 되고요. 타이머는 사용한 시간, 어, 뭐 중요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유비클린 제이유씨 천 에이에 대한 사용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